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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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이 어, 생명의 양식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감성과 사고가 우리는 우리의 감성과 사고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암송해야 돼요. 암송을 해야 됩니다. 우리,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매일 암송해야 되고 묵상해야 되고 그리고 매일 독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감성과 사고를 지배해요. 하나님 말씀이 지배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이 악한 세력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독서를 해야 되고 일지를 써야 되고 그리고 묵상하고 암송을 해야 됩니다. 오늘 행동하는 사람이 행동하는 사람이 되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당신의 마음을 빼앗는, 뺏어가는 영향력들을 우리의 생활에서 청산해야 됩니다. 이 제하시켜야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나를 뺏어가는 영향력들을 내 생활에서 하루 하나씩 하나씩 벗어나야 됩니다. 비성경적인 아이들을 당신의 생각에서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라. 사탄은, 사탄은 우리의 약점과 말하지 않은 숨은 욕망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 사탄은 내 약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말하지 않은 숨은 욕망과 나의 죄책감을 다 알고 있어요.
죄를 진 그 죄의 똥아리를, 죄가 똥아리를 튼 그 어느 순간의 시점을 사단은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저는 산, 산골에 자랐기 때문에 감나무가 있었고 밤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감나무를 제가 감나무 오르락 내려가지고요. 그 감나무가 아주 반질반질했어요. 저는 그 가지고 노는 게 놀이가 장난 감나무였기 때문에 제 마당 옆에. 근데 그 감나무에 제가 못을 박았어요. 그리고 흉터를 봤어요. 근데 나중에 못을 빼도 그 흉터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감나무에. 그 흉터를 통해서 감나무가 상처를 받아요. 이와 같이 우리가 어릴 때 부모님이나 선생님 또는 그 친구들한테서 우연히 들은 상처로 인해서 그 상처가 괭이가 돼요. 괭이가 돼서 그 상처로 인해서 내 약점들을 사단이 파고들어서 우리를 파멸시켜요. 느낌, 경험 이것으로 아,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스스로 우리가 절망하는 것은 이 사탄이 약점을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약점과 욕망을 기초하여 사단은 당신의 생각에다 여러 유혹을 심는다는 겁니다. 다윗, 사단의 제안은 성경에 반대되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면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성경에 반대되는 행동을 심어놓는 것이 그게 우리의, 어, 우리가 죄를 범하는 거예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것처럼 죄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생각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이 씻어야 되며 모든 새로운 생각과 상상으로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된다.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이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돼요. 내 생각, 내 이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한 그 지식, 이것을 다 파해야 되는 거예요. 파하라고 그랬어요. 이 파쇄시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따를 수 있는 지혜로운 일은 아침에 잠언을 한 장씩 읽는 것이다. 잠언이 삼십 장입니다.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한 권을 한, 한 달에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에 위배되는, 성경에 위배되는 서적이나 잡지를 당신의 집에서 제거하라. 성경과 배치되는 서적이나 잡지를 집에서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것입니다. 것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당신 가족 중 다른 사람이 소유한 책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의 소유 책에만 초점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 물론 비기독교인이 쓴 모든 책과 잡지를 칭, 칭하는 것도 아니다. 설령 기독교인이 썼다 하더라도 성경의 권리에 의, 의, 원리에 위배되거나 성경에 도전하는 책을 말한다. 파괴해야 할 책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거짓 지도자들이 저술한 모든 종교 서적, 특히 이 사이비 종교, 그리고 거짓 종교자들이 쓴 책, 또 이교들과 관련된 모든 서적, 잡지, 특히 점성술, 마술, 그리고 특히 세교에 관한 소설이나 잡지, 인본주의적인 진화론 철학에 관한 모든 서적, 이런 것들을 파괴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책들은 책꽂이를, 책꽂이에 제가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 한나라당 그 안산시장 후보 허승이라는 사람이, 허승이라는 지난 시, 지난번에 떨어졌어요. 그 김철민 시장한테 떨어졌는데 그분이 저한테 한번 찾아왔어요. 그 제 서재를, 서재에 제가 인도를 했어요. 제 서재를 딱 보더라고요. 그, 그분이 서울대학교, 어, 그 전자과인가 뭔가 졸업을 했어요. 그 허승이라고 한나라당 안산시장 후보가 책을 딱 보는 거예요. 의외로. 책꽂이에 책이 꽂혀있는 그 책 서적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사상을 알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 그래서 이 서적과 잡지를 파기해야 될 책들을 책꽂이에서 버리십시오. 세 번째 보면 성경을 거절하는 가까운 친구와 관계를 끊어라. 하나님께서는 잘못된 친구는 올바른 생활을 타락하게 한다고 우리에게 경고하신다. 요번에 그 힌두스탄 기도원에서 뉴욕 순복음교회 김남수 목사님이 강사로 어, 이 저녁에 두 타임을 쓰신 것이에요. 월요일 날하고 화요일 날 쓰셨어요. 그 김남수 목사님이. 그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뉴욕에서 순복음교회를 하는데 목회를 하는데 사탄이 얼마나 역사하느냐면 자기 아들이 고등학교 다닐 때 사고를 쳐가지고 감옥을 갔대요. 감옥을 가가지고 감옥을 가가지고 사 년 동안 감옥을 갔는데 그 어, 뉴욕의 일간지들, 뉴욕 막 그 미국의 잡, 신문사들, 주간지 하루도 모르게 매일 그 아무개 목사, 뉴욕의 순복음교회 큰, 큰, 큰 순복음교회 목사 아들이 감옥에 갔다. 이게 뉴스에 나와가지고 목사님이 너무 창피해가지고 사표 내고 그랬대요. 근데 장로의 당회에서 사표를 걷어들이고 걷어들이고 그랬답니다. 이 아들이 감옥 가니까 참 부끄러워서 목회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가 감옥 사 년 동안 감옥을 갔다 나와서 치유를 받고 결혼해가지고 손자를, 손녀를 이렇게 낳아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간증을 하는데, 나쁜 친구를 사귄, 사귀면 이렇게 올바른 생활을 해서 타락하게 된다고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타락하게 된다고, 타락하게 된다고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김다윗 한번 읽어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읽어봐요. 안 보여요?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악한 동무 때문에 감옥 가는 거예요. 또한 네가 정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으라. 성경을 거절하는 가까운 친구와의 관계를 끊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감옥 안 가려면 성경을 멀리하는 친구는 끊어야 됩니다. 당신의 아내, 자녀들에게 가까운 한나야, 커튼 치워. 커튼 치라고. 커튼을 치라고. 막으라고 해. 자녀들에게 당신의 가까운 친구들 중에서 당신에게 또는 가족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은 누구냐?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은 누군지 물어보라. 나쁜 영향을 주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면 나쁜 친구들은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 떠나게 될 것이다. 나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러면 진정한 나쁜 친구는 자기를 너를 떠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너희는 내가 읽어준 말로 깨끗하였으니 우리는 깨끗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론을 파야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된다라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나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론을 파하라. 높아진 그 지식을 파하라. 그리고 모든 생각을 이거를 파라. 이것을 뽑아라. 그리고 그리스도께 복종하라. 그리스도가 뭐냐? 그리스도가 누구냐? 성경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 그리스도가 성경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먹으라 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 사니까.
아멘.
그렇다는 겁니다. 성경의 권위에 도전하는 많은 서적으로 가득한 도서관을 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경하는 몇 권의 서적을 소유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 당신의 서재에 있는 좋지 못한 서적들에 대해 당신의 아내와 자녀들의 흥미를 갖게 될 것은 뻔한 일을 알아야 한다. 제 경험상 그래요. 제가 사춘기 때 그런 그 학창시절에 꼭 그 불운서적, 또 비사 이런 것만 호기심으로 본 적이 경험했어요. 그게 저를 나쁘게 만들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 어, 성경 말씀을, 이제는 성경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으로 인해서 다른 것은 다 불운서적들은 다 버려라 라고 합니다. 내가 피해야 할 여섯 가지 기독교인 형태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간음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변태적 간음을 하지 말아라. 욕심이 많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탐욕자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또 술고래, 무절제하면 안 된다고 말하고, 비난, 악용하는 거예요. 남을 비난하는 거예요. 이 악용하지 말고, 이교도처럼 우상숭배하지 말고, 또 강탈자, 이 부정직해서 남의 재산을 약탈하는 이런 일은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오늘 삼십 분만까지만 할 거예요. 사 번 성경에 위배되는 일을 당신 직장에서 직장에서 척결하라. 잠언에 보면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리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부당하게 얻은 돈은 재앙을 가져온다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그 악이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불의로 큰 재물을 얻기보다는 깨끗한 양심으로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이롭다. 잠언 십육 장 팔 절에 적은 소득에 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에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당신의 직장일에 관해 스스로 물어야 할 질문사항이 있는데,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사용하여 생명이나 도덕적으로나 건강에 피해자들은 상품을 팔아서 돈을 버는가? 그 직업에 어 무슨 그 이렇게 생명을 위해하는 그런 어 상품을 팔다든지 도덕적으로 또 건강에 피해지는 상품을 팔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어 입법부에서 이번에 그 특별법을 만든다 그래요. 그 김영란법을 만든답니다. 즉, 그 이 정치 자금을 그 백만 원 이상 그 주고받지 않도록 하는 법. 이게 이제 김영란법이라 소위 김영란법을 국회에서 계류 중에 있는데 이번 사건으로 특별법을 만든다고 하는데 거기에는 음식물 가지고 장난치는 거, 그러니까 사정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어, 건강에 피해주는 상품, 요새는 막 농약으로 막 이렇게 어, 애들을 저 이렇게 건강을 해치는 이런 일들이 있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음식으로 어, 장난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당신의 신념을 타협하거나 또 부정직하게 속이도록 요구받는가. 하나님께서 직장을 바꾸도록 당신에게 깨우침을 준 적이 있는가. 직장일이 장기간 동안이나 당신이 하나님께 함께 지내는 시간이나 가족과의 시간을 희생하도록 강요하는가.
직장일보다 더 우선하는 일은 가족과 시간을 같이 하는 일들이 제일 우선순위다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가치관은 아들이 배우게 된다. 아들이 아버지의 가치관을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겠지만 내심으로는 눈에 보이는 물질에 관해 관심을 두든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 관심을 두든지 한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불필요한 산만한 마음을 성경 읽기, 암송, 묵상으로 극복하라. 마음이 산만해지는 것에 대해서 의아스러우면 당신의 아내나 자녀들에게 물어보라. 당신의 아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끝나지 못한 일이 있는가? 당신 취미 중에서 아직도 끝내지 않고 집안 곳곳에 널려져 있는 것이 있는가? 당신은 텔레, 텔레비전을 지배하는가? 아니면 텔레비전이 당신을 지배하는가? 당신이 하나님께 바치는 시간보다 애완동물 때문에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가? 당신이 하나님께 바치는 시간보다 잡지에 더 시간을 많이 보내는가? 당신이 즐기는 음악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당신의 삶과 가정에 경건한 영향을 줘라. 나쁜 영향을 제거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행함이 있는 자가 되려면 자신의 삶과 가정에 올바른 영향을 끼쳐야 합니다. 다음 상황을, 상황을 가족과 함께 실시하보라. 고전적인 기독교 서적과 자서전을 구입하여 보라. 고전적인 서적이 어, 고전적인 서적이 이게 십육 세기 이전에 어, 지은 책들입니다. 어, 맥베드나 이런, 어, 또 이런 고전적인 서적인데 아주 경건 어, 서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서전을 구입해서 봐라 하고 있습니다. 매일의 헌신 서적을 구하여 저녁 식사 전에 읽어보라. 알기, 읽기 쉬운 가정용 성경책을 구입하여 식탁에 가까이 두어라. 경건한 기독교인이 당신 집에 방문하게 하라. 좋은 크리스찬 음악을 구하여 들으라. 송구 액자를 벽에 걸어두라. 매일 성경이라고 어, 유니온 성경이라 성경에서 나오는 그 인터넷에 보면 어, 여기에 있습니다. 성서 유니온입니다. 이 성서 유니온이 오늘의 말씀을 누르면 오늘의 말씀이 이렇게 어, 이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큐티를 하는 거예요. 이 말씀, 이것은 성경 어, 스마트폰에서 다 나옵니다. 여기에 장년이 아니고 어린이도 여기 있습니다. 청소년도 여기 있고 저학년도 여기에 매일 성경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휴대폰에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성경 말씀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 그것이 내가 삶을 살아주는 이 일들이기 때문에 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일지를 써야만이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바쁘지 마세요. 바쁘면 안 됩니다. 어, 공부 잘하는 학생은요, 공부 잘하는 학생은 새벽 두 시, 세 시에 물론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공부 잘하는 학생은 그 순간에 생의 한가운데 서 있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즉 생의 한가운데, 삶의 한가운데 정점에 딱 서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성공해요. 즉 뭐냐면 어, 국사 시간이면, 국어 시간이면 국어 시간 선생님이 하는 그 순간에 생의 한가운데 정점에서 어, 이 들을 때 거기에 다 소화가 돼야 돼요. 그 순간에. 모르면 예습을 해야 돼요. 책에, 책에 그냥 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책은 책 제목이 무엇을 뜻하는가, 이 책은 책 제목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설명을. 그러면 목차가, 목차는 이 책을 제목에, 제목을 설명해주는 것이 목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차는 이 책을 설명해주기 위해서 가는 루트예요. 길목, 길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 루트이기 때문에 이, 아, 지금 현재 선생님이 이 말을 내가 이해를 못하면 문맥처럼 목차의 앞목차를 먼저 보고 앞목차의, 앞목차를 어, 공부를 하고 어, 오늘 걸 공부하고 내일 걸 공부하면 이게, 이게 일맥상통해져요. 그래서 생의 한가운데 서 있는 사람, 즉 그 사람의 수학 시간이면 그 자리에서 다 소화를 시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앞에 생의 한가운데 서 있는 사람, 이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시간을 막 바쁘게 돌아다니는 사람은 멘토가 될 수가 없다고 그래요. 저 시간이 한가한 사람이요. 한량, 한량 같은 사람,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멘토로 쓰라고 말하고 있어요. 멘토로 삼으라고. 저는요, 시간은 서재에 와 있어요. 저 몸이 망가져요. 운동하고 싶어요. 근데 운동을, 운동을 하고 싶은 게, 그게 내가 뭐, 뭐, 오래 살라고 운동, 그게, 그거보다는 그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 저는. 제가 서재에서 앉아서 운동을 하나, 내가 무너져요, 내가. 그, 그 쾌감이 참 신기합니다. 저한테 막 유혹이 막 시동쳐요. 자기 유혹들이 올 때 제가 그 하나님 앞에 무너지는 그 모습이에요. 생애 한가운데 있어서 내가 나의 그 이런 의족들을 말씀으로 내가 무너지고 말씀으로 세우고, 심지어는 내가 누워서 하늘을 향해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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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펴고 하늘을 쳐다보고 있을 때가 있어요. 이에 그, 어, 이에 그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에서 정점에, 생애의 정점에 서 있는 거. 아, 멋져요. 멋있습니다. 뭔가를 막 서둘러 보는 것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수부를 치셔야 돼요. 내가 이 자리에, 어, 여기에 내가, 어, 목숨을 걸겠다. 아, 나보다도 내 이 목숨보다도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에 살아야 움직이고 나, 아, 아, 나를 이기고 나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 말씀이다라고 하는 그 거룩한 하나님 말씀에서 말씀에 어, 몰입을 하게 되면 나를 이기고 난 그 후에는 희열이 찾아와요. 그래서 아, 그 묵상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과 일대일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시간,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내 의지를 포기할 줄 알고 내 생각을 포기하고 내 이론을 포기하며 하나님 말씀에 무너져 내리는 그 멋진 그 삶이야말로 신비하고 신기합니다. 제가 목욕탕을 어쩌다 한 번씩 갑니다. 목욕탕 가면요, 그냥 막 그 뭐 열탕에 가서 막 뜨겁게 해요. 그러다가 막 순간에 막 찬물로 딱 들어갑니다. 찬물로 하면 막 이게 막 이 몸이 막 찌직해요. 그러다가 순간에 그 열탕으로 팍 들어가면요, 이 막 허벅지 같은 데 막 툭툭 막 소름 돋아요. 소름 돋아. 소름이 막 쫙 돋습니다. 막 신기해요. 막 그것은 막 희한한 그 체험이에요. 그러다가 탁탁 또 찬물로 막 탁 들어갔다가 찬물로 또 한참 있다가 또 탁탁 열탕으로 막 그 자리에 막 들어가면요, 몸이 <laughs> 뜨거웠다가 찬 들어가면 막 신비해요. 신비한 체험이 막 그게 막 예, 찌릿찌릿하고 막 그래요. 막. 그런데 그것을 경험하는 이것처럼 하나님의 생애 한가운데서 하나님과 수업을 하셔요. 그 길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